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페트로쿱 대 베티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페트로쿱은 이번 대회 4경기에서 승점이 1점에 불과하며 지난 원정 경기에서 바샥세이 상대로 승점 1점을 챙긴 것이기 때문에 남은 일정에서 최대한 승점을 많이 추가해야 16강행을 노릴 수 있고 강팀인 베티스 상대로도 수비적인 운영을 할 수 없고 골을 넣을 수 있는 암브로스와 보르스 등이 공격에 기여를 올릴 것이고 데미안이 경기 내내 측면 돌파로 기회를 노릴 것이다. 베티스는 첼시와 피오렌티나를 제외하면 이번 대회에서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로 평가받았으며 최상위 리그인 라리가에서도 꾸준히 5위권 성적을 냈고 선수단 구성에 대한 강점이 있고 그러나 대회 4경기에서 1승에 그치며 중하위권으로 추락해 있고 남은 일정에서 반등이 필요하다. 물라다볼 원정에서 퇴장당한 로셀소가 결장하는 여파가 있지만 디아오와 사발리 등이 공백을 메울 수 있고 돌아온 이스코도 풀타임 출전을 준비 중이다. 베티스의 승리를 본다. 홈팀이 수비 위주의 소극적인 운영을 한다면 베티스도 경기를 풀어가기 쉽지 않다. 그러나 승점 1점의 페트로쿱은 그럴 여유가 없으며 부바카와 테오도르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적극적으로 라인을 올릴 것인데 이스코와 알티미라가 나설 베티스의 역습에 무너질 것이며 아빌라와 후안미 등이 기회를 놓치지 않을 베티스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두 번째 경기 디나모민스크 대 란FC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민스크는 하츠와 코펜하겐 등을 상대로 나름 인상적인 경기를 했으며 한 골씩이 나왔고 경기의 주도권을 쉽게 넘겨주지 않았고 전쟁 관련국이기에 홈 경기장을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이 아쉽지만 그래도 아데올라와 드미트리 등의 전방 시너지는 확실하며 그나마 경기력이 좋은 중립 일정에서 공격적으로 경기에 나서며 승부를 보려 할 것이다. 란은 유럽 대항전의 어려움을 몸소 체험 중이다. 4패를 당하는 동안 경기당 3골 가까이 실점했고 좀처럼 경기 분위기를 가져오지 못했으며 북아일랜드 리그에서도 9위에 처져 있고 유럽 대항전 레벨의 팀으로는 보이지 않는다. 이 경기는 원정 일정인데 전력 누수 여파도 있다. 측면 수비수인 그레이엄이 징계로 인해 경기에 나설 수 없다. 민스크의 승리를 본다. 란은 숀 반트를 중심으로 수비 라인을 꾸릴 것인데 수비적 안정감이 떨어진다. 이 경기는 그들이 부진한 원정 일정이기도 하고 문전 침투에 강점이 있는 아데올라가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기회를 노릴 것이고 알렉산더의 중원 지원이 있을 민스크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세 번째 경기 FC 노아 대 아포엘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노아는 첫 경기에서 물라다볼에 승리했지만 그 이후 3경기에서 1승도 챙기지 못했으며 첼시 원정에서 8골을 실점했고 라피트빈에도 패했고 그래도 고전 중인 원정과 달리 홈에서는 두 경기 연속 무실점과 함께 1승 1무를 기록 중이며 이 경기도 수비 라인을 두텁게 하며 실점을 피하려 할 것이고 치나리와 핀슨 등이 빠른 발을 앞세운 돌파로 기회를 만들 것이다. 아포엘은 보라치전 패배 이후 나선 두 경기에서 연승했으며 토너먼트에서 만날 가능성이 높은 피오렌티나를 제압했고 난적 몰데도 잡았고 키프러스 리그를 호령하는 강팀으로서의 위용을 이번 대회에도 보여주고 있다.
이번 일정은 홈 수비력이 좋은 팀을 상대하기에 무리한 공격적 운영보다는 지키는데 중점을 둘 수 있다. 아포엘의 승리를 본다. 노아의 홈 경기력이 충분히 경쟁력을 보이지만 그레고리오를 제외하면 해결할 9번 유형의 선수가 없다. 테헤라의 수비 보호 아래 라이피스가 중심을 잡을 아포엘 상대로 쉽게 원하는 결과를 얻기 어렵고 아박나와 도니스가 역습으로 홈팀 수비를 공략할 아포엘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네 번째 경기 KAA헨트 대 토폴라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헨트는 홈에서 연승에 성공했지만 원정에서 승점 추가에 실패하며 중위권에 처져 있으며 최소 24위 안에 들어와 16강 진출을 노릴 수 있는 이번 대회에서 18위의 성적이 나쁘지는 않지만 우승을 노린 팀임을 감안하면 아쉬운 성적인 건 사실이기 때문에 강점이 있는 홈 일정에서 전력을 다해 경기에 임할 것이고 팀의 주포인 그비드 욘센을 비롯해 시르데즈와 맥스딘 등이 상대의 수비 뒷공간 침투로 기회를 볼 것이다. 바츠는 21위로 중하위권에 위치해 있으며 그래도 스위스 리그 강호인 루가노 상대로 승리했고 장크트갈렌 상대로도 승점을 따냈기에 다음 라운드 진출에 대한 의지를 이어가고 있다. 단, 이 경기는 쉽지 않은 팀을 원정에서 상대하기에 무리한 운영보다 페이치와 요바노비치 등 중원을 두텁게 하며 공세에 대응할 것이다. 헨트의 승리를 본다. 바츠는 일리치와 조르제비치 등 최전방에 나서 기회를 골로 연결할 공격진이 있다. 그러나 원정에서 최종 수비는 그리 안정적이지 못하며 이토가 중원에서 점차 경기의 주도권을 잡을 것이고 그비드 욘센과 딘, 송코 등이 적극적인 침투로 상대 수비를 넘어설 헨트가 홈 연승을 이어갈 것이다. 금일 다섯 번째 경기 오모니아 대 라피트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모니아코스는 이번 컨퍼런스 리그에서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는 평가를 들었지만 첫 경기 승리 이후 3연패를 당했으며 아이슬란드 팀인 비킹기를 상대로 승리하며 기세를 올렸었는데 헨트와 레기아 등에 연패했기 때문에 이번 홈 경기를 통해 연패를 끊고 중위권 추격에 나서야 한다. 난적을 상대하지만 수비적인 운영을 벌이고 세메드와 시미치 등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이 공격에 기여를 올릴 것이다. 라피트빈은 지난 라운드에서 텐백으로 나선 샴록의 수비 저항에 고전하며 승점 1점 추가에 그쳤으며 대회 시작 이후 노아와 페트로쿱 등을 연파하며 선두권으로 올라왔었는데 첼시와 레기아 등 4승팀들에게 승점 2점을 뒤졌고 그래도 16강 직행에 유리한 고지를 밟은 건 분명하다. 최근 리그에서 연패를 당하는 등 주춤하고 있기에 이번 원정에는 패하지 않는데 중점을 둘 것이다. 접전을 본다. 홈의 이점을 누릴 오모니아코스가 경기 내내 상대를 거세에 몰아붙일 것으로 보인다. 중앙 미드필더인 마수라스와 쿠슬로스 등 충분히 능력 있는 선수들의 공격 작업도 기대된다. 그러나 베르와 부르그스탈러를 앞세워 역습에 나설 라피트빈 상대로 홈팀이 무작정 라인을 올리긴 어렵고 두 팀이 밀고 밀리는 접전을 펼치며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다. 금일 여섯 번째 경기 샴록 대 바냐루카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샴록은 지금껏 참여한 유럽 대항전에서 조별 예선 최하위를 깔아주는 들러리 역할에 불과한 팀이었으며 그러나 이번 시즌 컨퍼런스 리그에서는 4경기 무패를 기록하며 16강 직행을 노리고 있고 최전방 스트라이커인 케니는 4경기에서 3골을 기록하며 확실한 마무리를 해줬고 로페스와 클리어리 등 몸싸움에 능한 최종 수비가 상대에게 쉽게 기회를 내주지 않았으며 3전 전승을 기록하던 라피트빈 원정에서도 끈끈한 수비로 승점을 따내는 등 페이스가 좋다. 보라츠는 비킹기르에 당한 패배를 제외하면 나머지 3경기에서 승점 7점을 따내며 플레이오프 안정권 순위에 위치해 있고 아직 팀당 몇 경기가 더 남은 상황이기에 내심 8위 안에 들어 직행도 노리고 있다. 유럽에서 다소 알려져 있지 않은 팀이긴 하지만 데스토포비치가 최전방에서 존재감을 보였고 니콜로프의 중원 영향력이 확실했다. 접전을 본다. 샴록이 홈의 이점을 활용하며 경기를 주도하려 할 것이다. 그러나 니콜로프와 그라오바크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자신의 진영에서 쉽게 나서지 않을 원정팀의 두터운 수비벽을 쉽게 넘지 못할 것이며 샴록이 공격을 주도할 수도 있지만 승점 1점 추가에 만족해야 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